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TV입니다. 오늘은 프랑스 영화 리뷰 유튜버가 소개한 K드라마에 엄청나게 열광하는 프랑스 시청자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11만 3천 명의 구독자를 보유한 프랑스 영화 리뷰 유튜버가 한국의 드라마를 소개하고 있어서 저는 이 드라마의 프랑스 언론의 기사와 이 유튜버의 영상에 달린 반응을 소개시켜드릴 계획이었는데, 이 영상에 달린 댓글들을 보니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어서 프랑스 언론의 기사는 생략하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댓글 반응을 보면 왜 NETFLIX, 디즈니 플러스, 아마존 등이 K드라마를 구매해 올리며 자체 제작까지 하면서 요즘 왜 미드와 차별 방영을 하고 홍보를 하지 않는지 그 이유가 바로 이 댓글 반응을 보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이 댓글들을 요약하자면, 첫째, 요즘 K드라마 영화를 보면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가 밋밋해서 보지 못하게 된다. 둘째, 글로벌 OTT에서 왜 K드라마를 올려놓고 홍보를 하지 않는지 모르겠다. 셋째, 확실하게 K드라마 영화는 할리우드 영화 드라마보다 촬영 기술, 스토리, 비주얼 면에서 더 뛰어나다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 2년여간 미국 글로벌 OTT들의 이상한 행태를 고발해 드렸는데 이 프랑스 반응을 보면 왜 미국 글로벌 OTT들이 K드라마를 고양이 새끼로 알고 키웠더니 크고 나니 호랑이 새끼였다는 느낌을 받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유럽의 프랑스에서도 코로나 팬데믹 이후 K드라마 영화를 더 많이 접하면서 미국 콘텐츠와 비교하며 K콘텐츠가 더 우수하다고 평가를 하는 단계까지 왔다는 것입니다. 일단 이제 곧 죽습니다를 리뷰하는 프랑스 유튜버 영상에 달린 프랑스 시청자 반응을 보시겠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들은 미국 카메라에서는 사소화될 수 있는 멋진 영상, 감정 분위기를 보여줍니다. 그들은 놀라운 방법으로 이미지를 향상시킵니다. 걸작 한국 시리즈에 대한 두 번째 경험인데 정말 신나는 일이었습니다. 시나리오는 죽음의 프리즘을 통해 삶에 대해 생각하도록 훌륭하게 설계되었습니다. 각 에피소드에는 존재 이유가 있으며 전체의 의미를 부여하는 데 기여합니다. 캐스팅은 흠잡을 데 없다. 하지만 가장 인상적인 건 편집이에요. 필연적으로 반복되어야 하는 순환적 개념에도 불구하고 이 시리즈는 결코 지루하지 않습니다. 50분짜리 8개의 에피소드가 번개처럼 지나갑니다.
게다가 장르가 얼마나 잘 혼합되어 있는지 우리는 드라마에서 로맨스로, 순수한 액션에서 slasher 영화로, 마피아 분위기에서 대학 환경으로, 감옥 환경에서 노인의 느린 삶으로 이동합니다. 시간은 죽음에 놀라지만 무엇보다도 이 시리즈는 우리에게 삶과 죽음의 의미에 대한 깊은 성찰의 씨앗을 뿌린다. 꼭 봐야 할 것. 우연히 보게 됐어요. 이틀 만에 다 먹어치웠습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킬러입니다. 마지막 회에 울면서 보냈어요. 제가 관심을 두지 않았던 이 시리즈를 보도록 설득해 주셨네요. 지금 이 순간 첫 사화를 봤는데 당신 말이 맞다는 걸 인정합니다. 진짜 보석이에요. 저는 보통 자막이 있는 드라마나 시리즈를 시청하지 않는데 놀랍게도 이 시리즈에서는 자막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액션과 감정의 혼합, 최고 수준의 드라마입니다. 나는 드라마 팬이 아니지만 이것을 정말 몰입도 때문에 볼 수밖에 없었어요. 지금 5화인데 내려놓을 수가 없네요. K시리즈의 열렬한 팬이어서 특별한 것을 기대하지 않았지만 연출, 각본, 연기까지 역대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인 걸작입니다. 마스터클래스입니다. 극본, 연기, 영상 촬영에서 이 드라마는 웹툰 실사 드라마 중 순수한 걸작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이 시리즈는 굉장해요. 한국 사회에 대한 비판도 꽤 좋은 것 같은데 반면에 그가 매번 돌아오는 지옥의 방은 물론이고 정말 눈을 찌르는 특수효과가 훌륭합니다. 방금 이 8개의 에피소드 시리즈를 마쳤습니다. 엄청난 명작이다란 말보다 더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마스터클래스입니다. 막대한 예산이 필요하지 않으며 이처럼 더 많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됩니다. 때론 웃게 만들고 때론 눈물이 흐르고 감동적입니다. 이 시리즈는 정말 보석이에요. 8개 에피소드에 모든 감정이 다 담겨 있었던 것 같아요. 대단해요. 10점 만점에 10점. 이제 막 끝냈는데 정말 감동적이고 정말 아름다운 작품이에요. 실제로 이 드라마는 더 많이 노출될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할 또 다른 한국 명작, 드라마, 액션, 공포, 코미디가 혼합된 이 작품은 정말 훌륭하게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내가 지금 가장 좋아하는 미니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크레센도를 보여줍니다. 놀라운 걸작. 그런데 왜 이런 종류의 시리즈가 눈에 띄지 않습니까? NETFLIX 10위 안에 똥이 들어간 걸 보면, 바닥 없는 가짜 라틴 성적 시나리오에 사람들이 만족하는 걸 보면, 하지만 젠장 이 시리즈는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아야 합니다.
코로나19 때 킹덤을 발견한 이후로 한국 시리즈에 푹 빠졌고 이 K드라마들은 대부분의 미국 시리즈를 문제없이 이겼습니다. 이제 곧 죽습니다도 물론 이미 다 봤지만 정말 대단했습니다. 필수입니다. 나는 이것에 빠지고 있습니다. 디즈니플러스 작년에 올라온 최고의 슈퍼히어로 시리즈 무빙이 재미있었다면 이제 곧 죽습니다를 끝까지 보세요. 제 말을 믿으십시오. 우리는 이 시리즈를 사랑했고 울었고 웃었고 일부 장면은 깜짝 놀라고 다른 장면은 놀랍습니다. 저는 메시지의 깊이와 당신이 말하는 삶에 대한 이 참가에 대해 반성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양한 장르를 결합하는 데 능숙합니다. 이는 꽤 많은 작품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를 봤는데 정말 완전 킬러네요. 엄청난 한국 영화 시리즈를 보기 시작한 이후로는 더 이상 다른 것을 볼 수 없습니다. 이에 비하면 나머지 나라의 드라마 영화들은 너무 밋밋해 보입니다. 젠장, 이런 걸 알려줘서 고마워요. 방금 에피소드 3화를 마쳤습니다. 정말 최고의 모험이군요. 최근 몇 년간 한국 영화 시리즈의 제작이 매우 활발했고 품질도 매우 뛰어났습니다. 흥미로운 주제가 다뤄졌기 때문에 이 시리즈를 관심 목록에 추가했습니다. 깜짝 놀랐네요. 지난 15년간 최고의 미니시리즈, 농담이 아닙니다. 정말 훌륭합니다. 사랑, 행동, 반성, 사회적 비판, 모든 것이 의미와 뒤섞여 있습니다. 모든 것이 서로 잘 어울리고 우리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정말 제가 본 시리즈 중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입니다. 시리즈도 영화도 대한민국은 짱이야. 꼭 봐야 할 스릴러를 추천한다면 황해와 지구를 지켜라. 한국 영화. 엄청난, 완전히 우연히 접하게 됐는데 정말 내 뺨을 때리는 것 같았고 정말 좋았어요. 방금 시리즈를 마쳤습니다. 감정, 행동, 반성, 성공적인 믹스, 걸작. 이 시리즈를 봤는데 정말 거대하고 액션, 폭력, 때로는 공포 사이에 완전히 미친 분위기입니다. 굉장한 박소담은 말 그대로 죽음의 역을 맡아 매혹적입니다. 꼭 봐야 할 시리즈. 더 이상 할리우드를 참을 수 없을 때 아직 한국 시리즈가 있다. 충분히 홍보되지 않아 과소평가되는 경우가 많지만 실제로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내용이 있으며 잘 제작되고 잘 해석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은 감정을 느끼게 해준 진짜 보석. 이 시리즈는 기념비적입니다. 이렇게 흥미로운 걸 본 건 오랜만이에요. 저는 이 시리즈를 지난주에 시작했고 이 시리즈를 다른 할리우드 시리즈와 같은 수준에 두는 것은 미친 일입니다. 이 드라마는 최고의 걸작입니다. 이 시리즈를 방금 발견했고 솔직히 이 시리즈는 예외적입니다. 아직 끝을 보지 못했지만 지금으로서는 한마디로 진정한 보석입니다. 이와 같은 보석을 발견할 수 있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평소 한국 시리즈 팬이 아닌 저를 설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름의 방식으로 논쟁을 벌임으로써 이 시리즈는 민감한 주제에 대해 입장을 취하고 제 생각에는 그 일이 놀라울 정도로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 과정에서 우리가 눈물을 흘리게 만드는 것 외에도 공유할 시리즈입니다. 이제 막 끝냈는데 결국 눈물이 났어요. 왜 홍보되지 않는지 이해가 안 돼요. 이 작품은 생각하게 만듭니다. 정말 뺨을 때리는군요. 이 드라마는 내용도 형식도 미쳤어요. 방금 끝냈습니다. 정말 감동받았습니다. 정말 놀라운 시리즈입니다. 이 K드라마는 정말 보석입니다. 저는 이 작품을 다른 두 작품과 함께 제가 가장 좋아하는 한국 시리즈의 상위권에 올려놓았습니다. 고 이선균과 함께한 나의 아저씨 그리고 나의 해방일지입니다. 아직 마지막 에피소드가 남았는데 저는 이 시리즈의 팬이에요. 정말 대단해요. 더 많이 광고해야 한다는 건 확실해요. 그들은 플랫폼에 여러 한국 시리즈를 가지고 있으며 심지어 그들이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이 드라마의 경우는 훌륭하지만 홍보되지 않았습니다. 네, 한국 시리즈는 2015년 이후 대본과 연출면에서 엄청나게 발전했습니다. 당신 말이 맞아요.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주목할 만한 한국 시리즈, 디즈니의 최악의 악, 마약 밀매 작전에 잠입한 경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무행 시리즈도 그렇고 사냥개들도요. 마블이나 스타워즈 시리즈보다 더 어른스러운 것은 확실합니다. 인크레더블 시리즈, 모델과 함께한 시즌 중반 에피소드는 정말 훌륭하고 시즌 전체는 최고, 최고, 최고. 그렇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숨이 막힐 정도로 재능이 뛰어납니다. 나는 이것을 보고 싶습니다. 그런데 NETFLIX밖에 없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댓글들을 보면 끊임없이 K드라마와 할리우드 드라마를 비교하며 왜 이 명작을 홍보하지 않는지 의아해합니다. 저도 이 드라마는 정말 홍보만 조금 더 되었다면, 아니면 NETFLIX에 올라왔다면 전세계 1위는 쉽게 하며 센세이션을 일으켰을 것이라 생각하게 하는 드라마입니다. 아직 이 드라마를 못 보셨다면 꼭 보시고 프랑스 시청자들이 느꼈던 감정을 공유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